네, 안녕하세요. 비톤레입니다. 제가 좀비고를 시작해서 용사가 되었습니다. 용사가 됐는데 이번, 이번에는 이벤트로 양, 이세빈이랑 마왕 백설영만, 백설현만 빼고 다 깨드리겠습니다. 양양궁, 서브퀘스트, 미션 같은 것도 다 도와드리겠습니다. 골드노가다 됩니다. 일요일, 일요일 두 시부터, 두 시부터 세 시까지 못할 수도 있지만 세 시까지 최대한으로, 최대한으로 노력해봐서 모든 퀘스트를 깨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음, 첫 번째는 이건 그냥 시작해본 거예요. 첫 번째는 구독, 알람 버튼, 좋아요. 알람 버튼은 필요 없습니다. 구독이든 좋아요든 상관없습니다. 단 한 개만 눌-, 눌러주면, 눌러주시면 제가, 제가 좀비고 이세빈이랑 깨드리겠습니다. 한 삼, 한 시간인데 한 이, 삼 분은 쉴 거예요. 바이.